안녕! 코블록과 함께하는 즐거운 시간이에요. 오늘은 선생님이랑 코블록 친구들을 가지고 어떤 놀이를 해볼까요? 어? 그런데 새로운 친구가 왔어요. 안녕, 너 누구야? 어, 나는 코돌이라고 해. 어, 코돌이구나. 코돌아도 너무 귀엽다. 그런데 여기 웬일이야? 있잖아, 우리 집이 너무 더러워서 걱정이야. 정말? 응, 그럼 더러우면 청소를 하면 되지. 조금 있으면 친구들이 우리 집에 놀러 올 텐데 어떻게 청소해야 될지 모르겠어. 우리 집에 먼지랑 과자랑 껍질이랑 아, 너무너무 더러워. 그래? 그러면 선생님이 코돌이 청소하는 거 도와줄게. 정말? 어떻게 하지? 나 빨리빨리 청소하고 싶은데. 그러면 청소기로 청소를 하면 금방 청소할 수 있는데 우리 청소기 만들어 볼까? 청소기? 우와, 신나겠다. 빨리빨리 청소기 만들어주세요. 알겠어, 기다리세요. 청소기는 우리 코블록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사방에 볼록볼록 튀어나온 것들이 있는 사방 블럭에 빨간색 코블럭을 양쪽에 끼워주는 거예요. 어, 정말 길쭉한 모양이 되었지, 그치요? 자, 여기에 사방 앞뒤로 구멍이 뚫린 우리 터널처럼 생긴 연결 블럭을 끼워주고요. 초록색 코블럭을 한 줄 기차로 계속 계속 끼워줍니다. 자, 여기까지만 끼워도요. 어, 청소하는 청소기가 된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는 좀 더 편하게 청소하기 위해서 손잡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또 사방 블럭을 끼워주고요. 오른쪽과 왼쪽에 예쁜 블럭을, 파란색 블럭을 끼워줄게요. 그리고 손잡이도 짜잔 끼워주면 아주 아주 쉬운 청소기 완성! 우와, 진짜 청소기랑 닮았다. 이 청소기만 있으면 금방금방 청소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빨리 청소해주세요. 알겠어. 조금만 기다리세요. 선생님이 만든 청소기를요, 우선 받침대와 청소기를 준비 완료! 짜잔! 우와, 멋진 청소기가 준비되었네. 그러면 청소기를 들고 우리 코돌이 집으로 출발합니다. 출발! 어머나, 코돌이 집 정말 지저분하다. 코돌아, 너 도대체 얼마 동안 청소를 안 한 거야? 집이 너무 지저분하다. 청소기로 윙 청소해 줄게요. 윙, 귤껍질도 치워주고요. 윙, 어우, 과자도, 과자를 엄청 많이 먹었나봐요. 과자도 청소기로 윙 청소해주고 껍질도 버려주고요. 우와, 어? 점점 조금씩 조금씩 깨끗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또 청소합니다. 귤 껍질도 윙, 사탕 껍질, 과자도 윙 청소합니다. 귤 껍질도 청소하고요. 우와, 청소기로 청소를 했더니 바닥이 정말 깨끗해졌어요. 코돌아 어때? 정말 깨끗하지? 어, 청소하는 김에 우리 집 안도 좀 청소해주면 안 될까? 그래, 너희 집 안도 청소해줄게. 어, 여기도 먼지가 좀 많이 있네. 윙, 일 층도 청소를 해주고요. 여기 옆에도 우와, 청소해주고 이 층도 청소해야 되나 보다. 청소기로 윙 청소합니다. 구석구석 청소합니다. 윙. 자, 여기 바깥에 있는 테라스에도요, 선생님이 다 청소를 해줄게요. 음, 청소 너무, 너무 잘 되고 있어. 바닥도 한번 윙 쓸어주고요. 어때? 우와, 청소 완성. 선생님 너무 힘들어요. 너무 청소 열심히 한 것 같아. 코돌아 어때? 집이 깨끗해졌니? 우리 한번 집이 깨끗해졌는지 한번 보러 갈까요? 똔똔똔. 우와, 정말 집이 깨끗해졌네. 마당도 깨끗하고 일 층도 깨끗하고 이 층도 깨끗하고 너무너무 깨끗한 것 같아요. 청소기가 있으면 청소하기가 편한 거구나. 이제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청소해야겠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선생님이랑 청소기 잘 만들어 보았나요? 청소기는요, 이렇게 쉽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었어요. 우리 다음 시간에도 코블럭으로 더 재밌고 더 신나는 거 많이 많이 만들어 볼게요. 친구들 안녕, 코돌이 안녕.